아, 개인적으로는 부상이 겹치면서 게임에 많이 출전할 수 없었는데 그래도 마지막, 마지막 원정을 삼 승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그래서 좋아, 좋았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할 몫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고 이제 상대팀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플레이오프가 결정, 결정될 것 같은데 뭐 기다려야죠. 일단 저희가 hockey를 정확히 이해하고 하려고 했던, 근데 시행착오도 분명히 있었지만 어, 무기력하게 경기를 졌던 게임이 뭐 한두 경기, 뭐 작년에는 사실 많은 경기들을 무기력하게 졌, 졌는데 올해는 그래도 상대방의 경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저희가 <laughs> 이제 플레이오프에 올라갈지 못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꼭 올라가면 저희가 우승까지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